안녕하세요, 김싱턴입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뭐 이상한 생물체가 있죠. 오늘 아침도, 아니 오늘 점심도 해변을 거닐게 되었는데 보니까 뭐 이상한 생물체가 이렇게 있어요. 뭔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. 뭐 몰라도 돼요. 근데 얘가 딱히 움직이진 않아요, 얘가. 네, 오늘 일단 여기까지 일단은 찍고, 또 뭐 새로운 거 신기한 거 뭐 나오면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건 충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원래 제가 좀 더 신기한 것을 보여드리면 영상을 킨다 했죠. 근데 정말 신기한 게 하나 나왔습니다. 보시면 이제 개의 허물입니다. 뭐 사체일지도 모르겠는데, 이제 개는 보통 탈피를 하잖아요. 그래서 개의, 예, 기왕이면 개가 안 죽었다는 마음으로 개의 허물이라 하고 싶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게 허물이 보이죠. 전 지금 이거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화면으로 여러분들은 잘 보이실 겁니다. 이렇게 거품들 하죠. 보시면 이렇게 개의 허물이 잘 보이죠. 굉장히 충격스럽습니다. 만약 개가 죽은 거라면 명복을 잘 빌어주고, 개가 살아있는 건데 허물만 벗은 거다 그러면 성장을 축하하고. 아, 그리고 여기 바다가 특이한 점이 하나 또 있는데, 이 물에 보면 뭔 이상한 뭐 생물체들이 있거든요. 잠깐만요. 그게 어딘지 좀 볼게요. 이게 볼까? 아, 여기 있다. 여기 보시면 뭐가 이렇게 그림자가 보이시죠? 이렇게 뭐가 뭐 은색깔 뭔가 이렇게 막 뛰어다니죠? 이게 나는 화면으로 잘 안 보여가지고 여러분들은 보일지 모르겠는데, 이게 맨 처음엔 그 장구벌레라 생각했거든요. 그 모기 유충으로 불리는 거. 근데 당연하게도 바다에 모기 유충이 살 수 있겠습니까? 그래서 물어봤는데 아주 작은 물고기래요. 굉장히 신기하죠. 이렇게 이런 뭐라 해야 돼? 웅덩이라기도 좀 그렇다. 이런 물이 고인 곳에 이런 작은 생물체들이 산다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. 보시면 이렇게 파도가 이렇게 이제 있고, 뭐 이제 이거 말고는 뭐 딱히 이제 뭐 말할 게 없습니다. 이게 뭐 갈매기들은 이제 뭐 먹을 것도 없는데 그냥 할 거 없어서 지금 저기에 그냥 앉아 있고, 그다음에 얘는 이제 오리배 흉내내고 있죠. 이 갈매기는. 자, 이렇게 산책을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. 만약 좀 더 희귀하거나 재밌는 거 있으면 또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.